김성수 평론가 연결이 돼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오늘 신뢰가 많습니다, 평론가님.
아, 아닙니다.
<laughs> 갑자기 연락드려서 평론을 좀 부탁드리게 됐는데, 자, 우선 그 교섭단체 그 대표 연설이 있었잖아요.
<laughs> 예. 예.
원내대표 연설. 어제 김태년 대표, 오늘 이제 주호영 어, 통합당 대표 연설이 있었는데, 어제 김태년 대표는 이제 행정수도 이전을 하자, 이게 아주 가장 큰 내용이었고, 주호영 대표는 이제 대여투쟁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예, 예.
아, 독재 타도 얘기도 나왔고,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상당한 비판이 있었고, 김현미 탄핵소추안도 발의를 했고, 나아가서 이제 대통령 사과까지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아, 어제 오늘 원내대표 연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예, 기본적으로 그 지금 현재 그 각자의 그 당이 위치한 어, 그런 상황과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국회 안에서의 활동을 해나갈지를 간명하게 보여준 그런 교섭단체 연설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어요.
음. 예.
일단 그 김태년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당면한 과제 중에 가장 중요한 과제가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라고 어, 잡고 있는 것이고요.
음. 예.
그런 측면에서 이 부동산 문제의 근본적인 어떤 그 대책을 조금 시각을 바꿔서 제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수도권에 계속 어, 수요가 늘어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이제 수도권에 에, 많은 사람들이 집중이 되게끔 하는 매력적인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기 때문인데, 그중에 가장 큰 조건이 행정부서와 그리고 또 입법부서가 전부 수도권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세종시에 많은 그런 공무원들이 있다 그래도 어, 서울과 세종의 일가구 이주택을 둬야지만 일을 원만하게 해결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꾸.
음. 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행정부의 가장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그 각 부서와 그리고 또 입법 부처인 국회가 전부 서울에 있으니까 그 주변으로 계속 그 수요가 생기고 또 그 수요들이 결국, 결국은 집값을 끌어당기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음.
그래서 이 수도권 과밀화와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무현 대통령의 행정수도 이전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가 다시 한번 만들어내자 이런 제안을 해서 어, 뭐 상당한 그래도 그 평가를 갖다 받았습니다.
예, 예. 네. 음. 예. 자, 그런데 이 김태년 대표의 행정수도 이전하자고 이제 제안을 하자, 이제 통합당에서 이제 또 반대를 하는 게 이천사 년인가요?
음, 예. 예.
헌법재판소 판결이 나왔잖아요. 이거 위헌이라고, 행정수도 이전은.
예, 예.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지금, 예, 예.
아니, 이천사 년도에 그 위헌 결정을 내릴 때 사실은 국민들이 헌법재판소를 굉장히 조롱했던 것 기억하시죠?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갑자기, 갑자기 관습법이라고 하는 걸 갖고 와서, 예, 이 관습법서부터 서울은 수도다라고 인정이 돼 있다.
관습법, 예. 예.
그리고 헌법에 이제 또 그 수도에 대한 규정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 그러면 어, 이런 부분들을 그 바꾸기 전에는 이제 그 어, 이전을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데 지금 현재 행정 수도 자체를 갖다 이전하자는 게 아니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행정 그 특별시를 만들어서 그래서 그 행정특별시가 자기 그 기능을 할 수 있게끔 어, 보완을 하자라고 하는 그런 얘기고 이 내용은 이미 그때 당시에도 특별법을 만들어가지고 진행을 했던 상황이에요.
음.
근데 그 이후에 이명박 대통령이 들어오고 박근혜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그 문제를 거의 이제 진행시키지 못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원래대로 그 노무현 대통령의 정신에 따라서 특히 국회가 먼저 옮겨가자 이런 얘기를 갖다 한 것이고요.
예. 음. 예. 예. 예.
어, 국회를 옮겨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전문가들과 또 국회 내에서도 어, 상당히 지지를 얻고 있는 그런 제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미래통합당을 비롯해서 이제 민주당 내부에서도 어, 자신의 기득권들을 갖다 놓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 그런 마음들이 있어서 어, 사실은 세종으로 가는 것을 꺼려하는 그런 의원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예. 음. 아. <laughs> 예.
근데 지금 현재 그 어, 원내대표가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고 거기에 대해서 당론을 모아간다면 사실은 국회 이전 같은 경우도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근데 사실상 이 국회 이전 같은 경우는 다른 뭐 행정부는 뭐 차치하고라도 지난 대선에서 보니까요. 그 모든 후보들이 국회를 이전 혹은 분원을 설치하자 세종에 이렇게 다 공약으로 내걸었더라고요.
네.
보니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더욱더 안타까운 것이 아니 표를 얻을 때만 되면 충청의 민심 생각하면서 분원 얘기하다가 아니 표를 다 얻고 난 다음에는 그냥 나 몰라라 하고 그 원래의 약속을 갖다 뒤집어버리고 자기 기득권을 챙기는 그런 모습들 이제는 좀 깨버려야 된다는 것이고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런 측면에서 미래통합당에서도 지금 그 이런 제안들을 쉽게 거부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뭐 사실 김태년 원내대표가 이제 어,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는 그 한 방법으로 이렇게 행정수도 이전 얘기를 꺼냈는데 이거 말고도 사실은 우리 가장 큰 명제가 그 국가 균형 발전 아니겠습니까? 그 차원에서 보더라도 이게 사실 어, 이 여론조사를 만약에 해본다면 우리 국민들 대부분이 아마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할걸요?
아, 당연하죠. 예. 아, 그럼요.
그렇죠.
실제로 지금 일부 언론에서 이상한 기사들을 쏘내면서 또 국회의 이전을 막더라고요. 그런데 어, 외람되지만 그 지금 그렇게 국회가 이전한다면 충청도의 땅값이 올라가니까 전국의 땅값을 다 올려놓겠느냐 이런 식의 문제 제기는 사실상 예, 사실상 참 설득력이 없습니다.
예. 예. 아, 그런, 그런 논리를 또.
아, 물론 그 국회가 이전한다면 또 어, 그 행정부서 전체가 다 이제 세종으로 이전한다면 그 주변에 땅값이 들썩일 수는 있겠죠.
예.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 아무리 땅값이 오른다고 해봤자 수도권 강남에 비하겠습니까? 그리고 상대적으로 그쪽이 땅값이 오른다라고 하는 것은 어, 수도권의 집값이 안정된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음. 예.
어, 확실한 한 채를 위해서 수도권은 반드시 내가 집 한 채 있어야 돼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도 어?
음.
이거 봐라. 이제 세종이 이렇게 된다면 세종과 같은 또 다른 지금 뭐 사실은 노무현 그 대통령께서 그려놓은 그런 어, 또 다른 그런 특화된 도시에는 여러 도시들이 있었잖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특별한 도시들을 갖다 더 어, 확충해 나가면서 국토 균형 발전의 그 꿈을 이루어 나가면 사실은 그런 문제들이 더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도 해봅니다.
예. 음. 네. 음. 그렇군요. 자, 이재명 지사 얘기 좀 해볼까요? 지난주에 이제 무죄 <laughs> 할 얘기 많으시죠, 평론가님?
아, <laughs> 근데 오늘 주호영 원내대표의 얘기 중에서 반드시 전 한마디 하고 싶었어요.
예. 아, 예, 예. 하시죠. 예.
예, 사실은 주호영 원내대표의 연설이 끝날 때까지 미래통합당은 뭐 서른여덟 번이나 박수를 치면서 환영을 했고, 어, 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그래도 차분히 그 얘기를 경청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잖아요.
음, 예. 음, 예.
어, 그런데 그 경청하는 그, 어, 상대 의원들, 상대 당이지만 그 의원들에게, 어, 국회를 마치 그 시녀처럼, 행정부의 시녀처럼 만들었다라고 주장한다던가, 또 이거는 독재다라고 주장한다던가 하는 것은 사실 국민들이 납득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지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요. 예.
아니, 우리는 전부 뭐 군사 독재 정권 시절을 다 보냈던 사람들인데 지금 그렇게 국회에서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예. 그렇습니다.
독재라면 끌려나가겠죠.
예. 예.
예. 예전에 독재 정권 시절에는 예, 국회에 경찰들이 난입해가지고 어, 국회에서 위원회에서 증인으로 출석시켜 놓은 사람들을 어, 그 납치하다시피 해가지고 데리고 나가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 그러니까요. 음. <laughs> 예.
근데 이, 지금 그렇게 막 심지어는 적과 내통한 사람이라고 국정원장 후보자를 얘기를 하는 것, 이거는 사실은 이게 정치인가, 어, 정쟁을 그 교섭단체 원, 연설에서도 하는 그런 모습들은 국민들에게 정말 어떤 희망을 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생각들을 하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음. 네. 음. 또 뭐 통합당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 예전에 군사 정권 시절에 그런 독재가 아니라 또 신독재다 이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지난 어, 그 이십 대 그 나경원 의원이라든지 또 황교안 대표라든지 어, 이 독재 얘기를 해서 역풍을 또 많이 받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좀 생각을 좀 바꿔서 좀 이렇게 발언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자, 이재명 경기지사 사실 뭐 요즘에 주가가 쭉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 대권 후보 지지율에서도 보니까 이낙연 의원하고 또 오차범위 내까지 예, 지금 따라잡았습니다.
예. 네.
상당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자 또 이재명 지사 연일 또 정치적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 어제였나요? 서울시장, 부산시장, 다음에 이제 보궐선거할 때 후보 내지 말자 민주자, 민주당에서는 이런 주장을 했는데요. 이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런데 이 부분도 우리 언론의 그 보도 태도가 사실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제가 이제 김현정 쇼를, 뉴스쇼를 갖다 다 들었고, 그리고 이재명 지사의 해명까지도 다 들었는데요.
음. 예, 예. 네.
사실 방점은 어, 김부겸 의원과 동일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방점은 후에 찍혀 있는 거예요.
음.
두 가지 방법이 있다.
네.
하나는 어, 신뢰라고 하는 게 정치인의 목숨처럼 중요한 거니까 약속한 대로 그대로 지키는 것이 원칙이다.
음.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예.
그렇지만 예, 근데 두 번째로 그렇지만 너무나 큰 국가적인 손해가 에, 짐작이 된다면 그러면 솔직하게 그것을 국민들에게 터놓, 그, 터놓고 호소하고 어, 백배 사죄하고 당원 당규를 고치는 게 좋다.
예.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후자는 빼놓고 마치 이제 앞에 부분, 그러니까 무조건 어, 우리 후보를 내지 말아야 된다라는 식만 강조가 되어서 그 상당히 의외였거든요.
예. 예. 음.
실제로 그 본인이 다른 뭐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도 그 부분을 갖다 충분히 해명을 했는데요.
예.
원칙에 대한 강조, 그것이 비난받을 그런 내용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좀 요즘 높이더라고요. 예. 이 부동산 정책도 어떻게 이재명 지사가 주장하는 안이 좀 설득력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실제로, 맞습니다.
실수요자들을 더 보호하자. 예.
실제로 지금 그 민주당 내에서도요, 어, 이재명 지사가 지금 최근에 제안한 게 크게 나눠보면 세 가지예요.
예. 예.
일단 하나는, 어, 일 가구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세금을 갖다가 갑자기 늘리거나 하는 거를 좀 하지 말아야 된다.
음.
집 하나밖에 없는, 예.
이게 비록 고가 주택일지라도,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집 하나밖에 없는 사람에게 그 집을 소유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심한 그런 세금을 갖다 내야 된다라고 한다면 어려움에 봉착할 사람이 많을 것이다.
네. 음.
그렇지만 다주택자라면 얘기가 달라진다. 그거는 분명히 투자를 목적으로 해서 어, 뭔가를 갖다 그, 그 생각을 해놨을 텐데 그렇다고 한다면 거기에 대한 소득이 이, 국가로 회수가 되어야 마땅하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그렇죠. 예. 예.
그다음 두 번째가 이제 그린벨트에 대해서는 절대로 그 해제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고, 수도권에 그 수요가 있는데 보면은 서울도 그렇지만 많은 그 수도권 내에 있는 유명한 도시들이요, 다 원래 구도심이 이제 새롭게 개발을 못 해가지고 거기서는 이탈 현상이 일어나고 또 새롭게 개발된 신도시로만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모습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음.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구도심에 대해서 적절하게 에, 새롭게 그, 어, 다시 그 개발할 수 있게끔.
예. 음.
근데 그것이 대규모 택지 개발이나 이런 형태가 아니라 어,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그리고 청년들이 주로 임대주택, 공공임대주택을 통해서 주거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형태의 개발을 통해서 수요를 공급하면 된다.
예. 예. 음. 예.
이런 주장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국회에 들어가거나 혹은 고위공직자가 되는 사람들은 부동산 부분에 있어서는 백지신탁을 해야 된다.
그렇죠. 예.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예, 예.
예, 주식은 왜 백지신탁하게 하면서 부동산에 대해서는 백지신탁 제도가 없는 것인가.
그러니까요. 예.
이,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 재경, 음, 어, 기재부나 이런 데 있는 분들이 정책을 만들 때 자기는 주택이 많게 되면 당연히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부동산에 대해서, 예, 맞습니다.
음. 예. 그렇죠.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부분들을 바꾸자라는 그, 그 지금 세 가지 정책에 대해서는 귀담아 들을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유, 시간이 다 되네요. 갑작스럽게 연락드렸는데 오늘 방송 고맙습니다. 평론가님.
예, 고맙습니다.
예.